안녕하세요. 윔지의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요 영상은 바로 이전에 올렸던 구슬 삽입 지그 영상에 대한 보충 설명 영상입니다. 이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좀 소리가 잘 안 들리는 문제가 있어서 제가 동영상 교체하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 그냥 보충 설명, 간단하게 보충 설명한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그는 구슬을 삽입하는 지그고요. 1.5파이 세라믹 구슬을 정해진 위치에 이제 좀 수월하게 좀 삽입할 수 있도록 펜슬형, 샤프 형식 이런 식으로 제작된 지그입니다. 처음에 고객의 요구사항은 뭐냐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1.5파이 세라믹 구슬을 이렇게 한 개씩 배출할 수 있게 손 안에서 쥘 수 있게 마치 볼펜처럼, 마치 샤프처럼 이렇게 쉽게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쉽게 사용하면서 이제 구슬을 이제 배출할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가 이제 요구 조건이었고, 사용되는 곳은 S사 스마트워치, 거기 화면부 테두리에 보면 이제 위치를 잡아주게 따다닥 소리가 나는 그 위치를 잡아주게 한 구슬을 8개에서 12개 정도 박아 넣는 부분이 있는데, 그 스프링 위에, 작은 스프링 위에 구슬을 얹는 건데, 그거를 핀셋으로 잡고 이제 한 개 한 개씩 얹다 보니까 생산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스프링 위에다가 구슬을 이제 쉽게 얹어 놓을 수 있게, 그러니까 요 부분을 지금 그 위치에다 갖다 대고 요거를 누르면 구슬이 나와서 그 스프링에 이제 얹어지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이제 확실히 효율은 올라가는데, 일단 처음에 이제 요구한 쪽, 말씀하신 쪽에서는 이제 생산 효율이 낮으니 효율을 올릴 수 있게 이제 그런 직을 좀 만들어 달라 해서 이제 개발된 부분이고요. 그래서 특별한 외관 형상은 요구한 게 없었고, 그냥 손 안에 쥘 수 있게, 그 다음에 작동이 좀 수월하게, 그런 어찌 보면 외관에 대해서는 특별한 게 까다로운 조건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 구조적인 부분을 잡고 이렇게 바깥으로 이제 나오면서 형상을 잡아가서 지금 요런 최종적으로 이제 요런 형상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쪽이 구슬이 이제 세라믹 구슬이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이게 직경 1.5파이니까 구슬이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좀 가득 채워 놓고 한 개 한 개씩 이제 배출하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다 돼갈 때쯤에는 다시 한번 더 채워서 이제 구슬을 한 개씩 배출하는 거고. 근데 구조 자체는 지금부터 설명드리면 구조 자체는 복잡한 구조가 아니고 생각보다 간단하네 뭐 할 수도 있는데, 어디까지나 이제 그런 간단한 구조든지 복잡한 구조든지 그런 구조를 만들어내는 데까지 이제 머리를 막 상당하게 이제 회전을 시켜서 이제 만들어내는 게 이제 엔지니어 이제 일이니까요.
일단 이쪽 부분이 이제 구슬이 채워진 부분이고, 이쪽 부분이 이제 그 바인데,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이제 구슬을 한 개씩 이제 밀어내는 이제 역할을 하거든요. 잠깐 단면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슬이 채워져서 한 개 한 개씩 구슬이 내려오는 거죠. 여기. 그럼 내려오면 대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여섯 개에서 한 7개 정도는 뭐 총으로 비유하자면 장전이 되어 있는 거죠. 예. 거기서 여기 아까 요 말씀드린 요 바가 한 개씩 밀어내서 바깥으로 배출되고, 지금 요쪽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구슬이 장전이 됐을 때 흘러내리지 않게끔 어느 정도 위치까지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바가 내려올 때는 요쪽이 밀려서 여기 스프링이 있거든요. 뒤로 약간 밀려서 이제 앞으로 가서 이제 다시 막아주는. 그러니까 내려서 밀 때 자동적으로 밀려가고, 바가 다시 복귀가 됐을 때는 이게 나오면서 다음 구슬이 여기 딱 걸리게끔 이제 잡아주는 거죠. 말씀드리니까 구조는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니죠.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정밀도가 나와야 되는 거다 보니까 지금 요 파트, 요 파트, 요 파트는 다 금속 CNC 가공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요쪽은 뭐 정밀 치수는 필요 없는데, 이쪽도 이제 마모나 그런 걸 좀 줄이기 위해서 뭐 간단하게 그냥 금속 가공을 한 거고, 그러고 결국엔 여기 하우징 자체를 스크류 체결해서 이제 좀 꽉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는 이제 알루미늄 가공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간 스프링은 이 부분을 눌렀을 때 다시 복귀가 돼야 되니까 이 스프링 들어간 거고. 단면 한번 더 보면, 단면 잠깐 보기 전에 일단 구슬이 한번 딱 가득 채워져 있으면 1.5파이 구슬이다 보니까 작겠죠. 작으니까 요쪽에 아래쪽에 몰려 있으면 나중에 한 개 한 개씩 내려온 것도 한 개거든요. 그 위에서 가득 찬 구슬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 안에 구슬을 가득 채워놓고 막 흔들면 구슬이 한 개씩 나오긴 나오겠지만 한참을 흔들어야 이제 나오겠죠. 이제 그런 게 되다 보니까 여기 하늘색으로 된 게 PC 얇은 낭창낭창한 플레이트인데, 요 바가 내려올 때 요것도 같이 내려오게 돼가지고 이게 구슬을 이쪽 모여있는 구슬을 한 번씩 휘저어주는 거죠. 그래서 뭐 복잡하게 막혀있던 구슬들을 한 번씩 휘저어주면서 한 번씩 쳐내면서 구슬을 이제 순서대로 한 개씩 다다닥 내려올 수 있게 정리를 시켜주게끔 하는 거거든요. 화면 한번 보시면 지금 이쪽에 구슬들이 다 모여 있겠죠. 다 모여 있고 한 구멍 한 개 쪽으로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이제 다 모여 있으니까는 쉽게 안 내려가니까는 이 아까 그 바가 내려오면서 그 PC plate가 내려오면서 이쪽으로 한 번씩 휘저어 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구슬이 한 개씩 다시 정렬이 돼서 이제 내려오니까는 이걸 잠깐 없애보면 구슬 내려간 게 이제 이렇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모여 있으니까는 그걸 한 번씩 툭툭 쳐내주는 거죠. 예.
질서 없이 사람들이 밀려갈 때 이제 질서를 잡아주게끔 이제 pushman이 있는 것처럼, pushman이라기보다는 그 질서를 제대로 지킬 수 있게 옆에서 감독관이 있듯이 뭐 그런 개념이라 보면 되겠네요. 잠깐 제가 영상을 따로 찍어 놓은 게 없고, 그게 또 한 4, 5년 전이다 보니까 영상을 지금 찍어 놓은 다른 분들이 찍었었는데 그 영상을 지금 제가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 그 자료로 만들었던 GIF 파일로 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네. 여기 모인 여기 장전되어 있는 구슬 한 개를 이제 배출하면 다음 게 내려오면서 이제 요거에 의해서 이제 걸려 있는 거죠. 걸려 있고 이게 내려갈 때 요걸 이제 밀어내는 거죠. 이제 요런 쪽 구조, 요런 식의 구조입니다. 끝까지 이제 밀어주면서 이제 그 구슬이 이제 정해진 위치까지 싹 들어가게끔 이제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제 녹색 구슬이 이제 내려오고 나머지 구슬이 이제 자체 장전됩니다. 지금 요쪽 부분이라든가 요쪽 부분이라든가 이제 전체적인 이제 가공품들은 이제 좀 그 정비가 좀 나와야 됐었기 때문에 그 지그나 아니면 그 정밀 가공을 좀 잘하는 쪽에서 의뢰를 해서 그 샘플을 만들어서 막 줘서 이제 진행을 했었습니다. 대략 이렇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이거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좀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쪽 주요 파트 부분, 이 부분 한번 보실까요? 지금 요 스프링은 제가 표현 안 해놨는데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구슬이 내려와서 장전돼서 밀어내면 이쪽 배출되게끔. 나중에 이쪽이 그 육안을 좀 확인될 수 있게 투명한 재질로 좀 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아마 투명한 재질로 해서 샘플을 아마 줬을 겁니다. 그게 아마 근데 투명한 재질하면 이제 플라스틱 가공을 해야 되는 거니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마모가 좀 안 좋아서 그걸 적용했는지 안 적용했는지는 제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네요. 뭐 구조가 그렇게 오히려 알고 보면 구조가 그렇게 복잡하진 않죠. 근데 단순히 요구사항을 가지고 이제 그 요구사항에 만족하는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까지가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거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예.